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어, 이번 시간 바이오 주도주 변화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 보시면은요, 어, 주도주 방향을 알려주는 바이오 주도주 내비게이션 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어, 바이오 주도주 세 가지 변화, 그리고 어, 바닥권 바이오의 혁명 과정. 어, 저희가 최근에 이제 바닥권 바이오 종목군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어, 바이오 톡스텍을 비롯해서 테고사이언스, 에이비엘바이오, 뭐 펩트론, 어, 대체적으로 잘 오르는 것 같아요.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우리가 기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종목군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울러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이제 국제약품하고 조아제약을 또 신규로 말씀드렸는데, 주도주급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수익을 효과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좋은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어제 보니까 유튜브, 어, 유튜브를 보니까 어, 지금 광고 수입이 나왔더라고요. 한 삼십 불 정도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신기하기도 하고, 삼십 불이면 이제 한 사만 원 정도 되나요? 하여튼 그 여러분들의 격려와 성원에 힘입어서, 어, 그런 또 재미를 부여받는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수가 많이 증가하면은 많이 시-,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또 구독자가 좀 주춤하면은 또 힘도 상당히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 여하튼 간에 오늘 특히 이제 제 방송을 처음 들으신 분이라든가 혹은 이제 구독 신청 안 하신, 안 하신 분들은요, 구독 신청하시고 뭐 알람 기능 이렇게 추가하시면은요, 제 방송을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꾸준하게 들으시면은 굉장히 좋은 영감을 얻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돼요. 제 얘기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거든요. 어려운 영역이라면 저 같은 사람은 뭐 할 수도 없는 거고요. 굉장히 예, 단순하고, 저는 사실 어떤 시세 원리를 아는 정도가 아니라 한 두 달 정도 여러분께서 청취하시면 시세 원리를 아는 게 아니라 어떤 꿰뚫는 정도 수준까지 된다고 보는 거죠. 근데 그것만 끝이 아니죠. 그거를 실전에, 투자 심리와 함께 실전에 이제 잘 적용을 해야 되겠죠. 어, 여러분들 그 당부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주식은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 또 뭐라 그럴까요? 그 묘수를 자꾸 부리지 마세요. 묘수를 부리면 결국은 안 됩니다. 우리가 주식을 오래 하시고 또 공부도 잘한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평범해서 자꾸 멀어지려고 그래요. 보편적이고 평범해서 멀어지고 자꾸 독특한 방법 이런 것들을 추구하거든요. 그게 여러분들 만만치 않습니다. 항상 정도껏 원칙에 근거해서 하는 게 성공의 어떤 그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바이오 핵심 포인트. 바이오 주도주가 세 가지 흐름으로 제가 요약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인덱스 역할을 했던 거. 인덱스라는 게 이제 지표 역할을 하는 거죠. 기준 역할을 하는 거죠. 집안으로 따지면 이제 아버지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아, 죄송합니다. 그동안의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떤 그 지표 역할, 인덱스 역할을 충분히 잘했어요. 그런데 인덱스가 또 확장이 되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이제 한미약품이라든가 녹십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양호한 흐름입니다. 아, 이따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주도주였던 메지온이라든가 에이치엘비, 오늘 메지온 같은 경우는 장중에 크게 올랐다가 좀 밀리는 것 같아요. 이제는 제가 메지온에 대해서는 장담을 못할 것 같아요. 기존에 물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더 끌고 갈 만 하지만 신규 매수로 들어가는 것은 제가 기-, 그 전에는 충분히 매수해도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이후로부터, 오늘 방송 이후로부터는 메지온을 제가 신규로 사라는, 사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메지온, 에이치엘비 이런 것들은 많이 노화가 됐어요. 노화가. 지금 바이오 전체를 보면은요, 물론 이제 신고가 나오고 이런 종목도 있지만은요, 기본적으로 그동안 워낙 많이 빠진 거에 따른 반동 형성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 반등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셀트리온을 한 이십육만 원 정도, 이십육만 원 정도까지 간다고 제가 기준을 나름대로 설정했거든요. 셀트리온이 이십육만 원 정도 혹은 이십육만 원 넘어가게 되면 바이오 전반에 걸쳐서 탄력이 많이 둔화가 될 것입니다. 아울러서 지금 제가 이제 좀 전에 유동성 장세 가능성에 대해서 녹음을 해놨는데 그거를 꼭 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동성 장세가 나오, 유동성 장세가 말, 말 그대로 형성이 되게 되면 다른 건 잘 못 가요. 왜냐하면 유동성이라는 것은 괴물이거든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유동성을 이제 괴물이라는 닉네임을 정해줬는데 이 악재를 먹고 자란다는 거죠. 워낙 그 뭡니까 파괴력이 커서 주변에 있는 걸 다 빨아먹어버려요. 그러니까 바이오도 유동성 장세가 본격화가 된다면 바이오도 잘 못 갑니다. 에, 유동성 장세의 중심이 사실 삼성전자거든요. 삼성전자가 비중을 일단 우리가 만약에 포트폴리오 짠다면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돼요. 삼성전자가 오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는 전제하에서 우리가 뭐 셀트리온도 사는 거고, 뭐 바이오톡스텍도 사는 거고, 한올 바이오, 바이오파마도 사는 거고, 알테오젠도 사는 거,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중심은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를, 제가 삼성전자를 얘기하니까 저희 회원분들도 잘 안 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지난 주소부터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우선주를 얘기하니까 만 원 정도 싸니까 또 삼성전자 우선주들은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마음이 제일 편하죠. 자, 젊은 후속주에 집중할 필요가 있죠. 오늘 알테오젠이 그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한올 바이오파마도 한 번 더 도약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하여튼 그 후속 주도주, 젊은, 젊은 주식. 메지온이라든가 에이치엘비가 노화가 된 주식이라면 후속주, 젊은 주도주는 알테오젠과 이제 한올 바이오파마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바닥권 종목 보면 이제 테고사이언스, 바이오톡스텍, 에이비엘바이오, 그다음 펩트론 이런 종목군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죠. 네. 자, 그다음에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신규 제약 중에서는 이제 국제약품, 조아제약 이런 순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 주도주 내비게이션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죠. 그래서 주도주는 국면을 돌파하고 약세 국면을 제일 먼저 치고 올라가는 게 그게 이제 주도주입니다. 그래서 주도주는 반드시 견인 효과가 있어요. 견인 효과. 후속주들을 견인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메지온과 에이치엘비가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후속주인 알테오젠과 한올바이오파마를 견인해주고, 또 이제 알테오젠과 한올바이오파마가 오르면서 아래에 있던 못 오르고 있던 바이오톡스텍, 테고사이언스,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국제약품, 조아제약 이런 것까지도 이제 견인해준다고 이제 보는 거죠. 물론 그 중심은 셀트리온이라든가 삼성바이오, 한미약품, 녹십자 이런 종목군들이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차례대로 한번 보도록, 먼저 인덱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뭐 제가 빨리빨리 보도록 하죠. 자, 셀트리온은 아직까지 양호해요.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눌림목 환경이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여기 때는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요 급락 지점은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 역할을 해요. 공교롭게 그 지점에서 딱 정확히 조정을 받죠. 자, 이제는 이제 이십일선하고 이제 근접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관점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한번 보도록 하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더 견조하죠. 특히 이때 시점의 돌파 갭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여러분들 이건 계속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 한풀이 시세라고 봐야 돼요. 이 과정에서 팔월달, 구월달 바닥을 찍는 과정에서 매도세의 상당 부분이 이탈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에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고생을 많이 했죠. 분식회계다 어쩌다 경영 승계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이제 고통을 겪었는데, 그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데, 예전에 헤겔이란 철학자 아시죠? 어, 헤겔이란 철학자가 변증법, 변증법을 이제 개발한 사람인데, 그분이 그런 얘기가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역사란 그, 그 시대가 내포하고 있는 모순에 의해서, 모순에 의해서, 악재에 의해서 운동 변화 발전하는 재과정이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 대학 시절에 읽었던 책인 것 같은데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그러한 모순으로 인해서 매도세의 상당 부분이 이탈이 됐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시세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정서적으로 봤을 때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한 오십만 원 정도는 뭐 그 이상도 가능한데 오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일단 시대적 주도주라고 봐야 되겠고, 물론 셀트리온은 한번 절정을 경험을 했어요. 그렇죠. 삼십팔만 원대에서 절정을 경험했는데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절정을 경험 안 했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혹은 제 지인이 아주 측근이 셀트리온을 갖고 있다면 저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로 바꾸라고 하겠어요. 자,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게 주도주 원리입니다. 논리고. 삼성, 어, 셀트리온은 절정을 삼십팔만 원에서 한번 확인했고 찍었고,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절정을 아직 그, 확인을 못했어요. 그 다음에 최악을 통과했기 때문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훨씬 더 강력한 시세가 예상이 된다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한미약품.
자, 한미약품이 이제 새롭게, 새롭게 이제 바이오 인덱스 역할을 하는 거죠. 사실 한미약품이 대한민국 바이오의 그 손가락 안에 드는 회사죠. 어, 만약에 벗어난다면 굉장히 에, 속상해할 그런 주식 중에 하나죠. 한미약품 이런 것들도 이제 매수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산단산을 떠나서 지금 바이오 시장의 내면적인 질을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양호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지금 녹십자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도 한번 사볼만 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만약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지온. 메지온은 오늘 좀 모르겠어요. 이제 노출도가 너무 커요. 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갖고 계시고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제외입니다, 여러분들. 물론 이제 이때죠. 이때가 파괴죠. 우리가 흔히 창조적 파괴, 혹은 아까 얘기했던 모순이죠. 모순, 악재. 거기에 의해서, 악재에 있어 모순에 의해서 운동 변화 발전하는 제 과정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이제 주식에서 중요한 것은 제가 뭐 여러 가지를 공부해봤지만 인문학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역사라든가 특히 심리학 같은 경우. 자, 메지온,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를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는 모른다고 그래요. 지금 에이치엘비 내용을 보면 저도 너무 사고 싶어요. 그러나 저뿐만이 아니라 대중 집단사고 모두가 동일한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 상당 부분 매수가 어느 정도 포화를 이룬 것 같아요. 물론 바이오 흐름이 양호하기 때문에 오른다고 봐요. 저도 오른다고 보는데 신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갖고 있어야죠. 근데 신규 매수의 관점에서는 저는 맞지 않다고 봐요. 이런 거로 우연하게 수익이 나잖아요. 그럼 결국은 이게 필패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대중들이 범접하지 못하는 그런 영역에서 우리가 주도적 논리가 숨어 있다고 보는 거죠. 알테오젠은 우리가 특히 에스씨 제형 관련해서 강력한 성장 엔진을 갖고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에이디씨 기술도 굉장히 좋은데 그건 이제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 에스씨 제형 세계 두 번째인데 어, 그 할로자임이죠. 할로자임사가 세계 최초로 이제 에스씨 제형을 개발했고 알테오젠이 두 번째로 에스씨 제형을 개발했는데 성능이 뭐 세 가지 차원에서 더 좋다고 하는 거죠. 알테오젠은 이제 역사적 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야 되겠죠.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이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야 돼. 이제는 이제 매매를 잘 하신 분들, 손절매도 잘 그런 분들은 한해서 사신 거고, 어설픈 분들은 신규 매수에서는 이제 위험한 그런 모습입니다. 주가 가격이 오른 동안에 노출도가 너무 커졌어요. 그래서 대중들이 마음 안 먹으면 살 수 있다면 거기서는 여러분들 승자의 법칙이 존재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보는 거죠. 한올바이오파마는 뭐 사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한올바이오파마는 특히 시월 이십팔일이죠. 악재가 나온 시점이죠. 어, 의약품 보관 관련해서 뭐 내부 고발자가 고발했다고 그러죠. 내부, 내부인이 고발했고 검찰이 뭐 수사를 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악재로 새로운 형태의 새로운 바닥이 형성이 됐다고 보고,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냉정하게 이때를 만약에 깨고 내려오면 손절매를 치셔야 돼요. 이 변곡점이기 때문에. 근데 그 위에서 주가가 놀고 있기 때문에 이때 개입된 세력의 힘의 크기가 굉장히 세다는 거 보는 거죠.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매수와 매도 양측에서 보유하고 있는 모든 화력을 동원해서 대접전을 치른 날인데 결국은 매수가 이긴 날입니다. 그러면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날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그 다음에 뭘 볼까요? 바이오톡스텍 볼까요? 이 공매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칠천구백사십 원까지 올랐었는데 오늘 특별한 뭐 호재거리는 없었는데 공매도 때문에 빠진 것 같은데, 이 보시면은 우리가 아 칠천구백 얼마까지 갔나요? 칠천구백사십 원까지 갔었네요. 아유, 내 칠천구백 원에 팔걸, 이런 생각은 버리셔야 돼요. 그런 생각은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그 소인배들이 하는 거고, 그런 생각 가지면 절대 성공을 못해요. 주식에서 아무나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길게 보셔야죠. 이만 삼천 원까지 갔던 주식이 오천 원대까지 빠졌어요. 이렇게 turnaround 관점에서 지켜봐야 되겠고, 한 번, 두 번, 세 번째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확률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바닥을 찍고 이제 삼 개월 이상 조정받고, 그 다음에 세 번 시도를 했기 때문에 돌파 가능성이 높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바이오톡스텍은 우리가 지난주에 구월, 뭐 시월 초서부터 회원분들한테도 많이 추천했던 종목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테고사이언스 볼까요? 테고사이언스도 오늘 사 퍼센트 오르죠. 제가 뭐 물론 이제 바이오는 제가 좀 잘 맞췄고요. 뭐 예를 들어서 파이브지라든가 아이티 같은 경우는 못 맞춘 것도 많이 있어요. 제가 뭐 절대 자랑하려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 그, 그 뭡니까? 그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광고비가 나왔더라고요. 한 삼십 불 정도가 나왔는데 참 희한하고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어떤 그 구독과 좋아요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수가 많이 안 늘면 힘이 많이 빠지고요. 구독자 수가 증가하면 계속 뭐 하고 싶어요. 공부도 계속 하고 싶고. 하여튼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또 공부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주식을 지금 뭐 꽤 오래 했는데, 예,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공부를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은, 가급적이면은 뭐 좀 깊이 있게 진짜 실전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어, 방송을 지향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 너무 투기적이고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 오해하지 마시고, 자, 테고사이언스 굉장히 편안하게 이런 것들은 제가 그 간, 예, 하여튼 그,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 목요일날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요, 목요일날이면 요때였죠, 요때. 여러분들 이게 위로 갈 것 같습니까? 아래로 갈 것 같습니까? 모르죠. 그런데 바이오 흐름이 굉장히 양호하잖아요. 그 바이오의 내면적인 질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면 거의 올라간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에이비엘 바이오도 이게 이중 항체 관련 뭐 최고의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 글로벌 수준의 경쟁력은 있어요. 그러나 이제 단지 우선순위별로 좀 후, 후, 그 후반부에 이게 밀린 거죠. 원래 조선철강 기계화학 같은 경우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바이오는 안 그래요. 바이오는 뭐 삼상 시점이 다 틀리고 다, 다 틀리잖아요. 하여튼 이렇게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수익을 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게 제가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는 그런 그, 그 핵심이기도 하는 거죠. 에이비엘바이오 뭐 끌고 가야죠. 바닥권이니까 좀 밀려도 상관없어요. 그다음 펩트론, 펩트론도 자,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이기 때문에 이번엔 돌파할 가능성이 없다. 여기서도 가능성이 있었어요. 근데 되돌림을 주면은 여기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조정받으면 월봉상 삼 개월이 이제 횡보하는 거죠. 뭐 꼭 이런 건 아니에요. 그때 그때 다르는데, 그러니까 항상 제가 이제 지금 뭐 바이오 내비게이션이다 뭐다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펩트론이라든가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찾아내기 위한 그런 작업이에요. 그런 정서와 흐름을 알고 매매하면 편하죠. 자, 그 다음에 뭐가, 그 엘엔씨 바이오도 옛날에 있었어요. 엘엔씨 바이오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런 것도 지금 갭이 발생했죠. 갭이. 엘엔씨 바이오는 오늘 마이너스에 사도 되고 내일 마이너스 나면 여러분들 사셔야 됩니다. 이 갭은 돌파갭 혹은 급진갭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엘엔씨 바이오는 실적이 굉장히 좋죠. 자, 어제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제 국제약품. 저희가 이제 그 인트로라고 그래요. 이제 유튜브 방송 이제 초기에 보면 이제 뭐 음악 소리 나오면서 나오는 거 있죠. 거기 이제 현대투자연구소 투자 철학이 있거든요. 뭐 핵심 가치 보유기업 뭐 이런 것도 있고, 혹은 이제 가치와 펀더멘탈에 근거한 거. 지금 국제약품은 실적이 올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지금 상반기만 사십육억, 작년에 영업이익이 삼십삼억인데 올해 상반기만 사, 사십억이거든요. 그러면 뭐 기본적으로 한 칠십억, 팔십억 되겠죠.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똑같은 비슷한 유사한 차트라도 펀더멘탈과 같이 근거한 것들은 리스크가 없어요. 우리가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 일단 지지 않는 게임이 돼야 되겠죠. 최적은 뭡니까? 절대 지지 않으면서 반드시 이기는 게임이 돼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앞서 얘기했던 엘엔씨 바이오, 그 뭡니까? 에이비엘 바이오라든가 펩트론이라든가 바이오톡스 이런 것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우리 네덜란드 동화의 그 파랑새라는 동화 있지 않습니까? 그 찌르찌르하고 니찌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파랑새가 어디 있었나 결국은? 결국은 그게 메지온이라든가 에이치엘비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바로. 너무나도 안전하면서 집에 있잖아요. 돌아보니까 집에 파랑새가 있었던 거죠. 너무나도 안전하고, 어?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이익을, 수익성을, 수익이 설사 작더라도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수익을 올리는 게 제일 좋다고 보는 거죠. 자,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사야 됩니다. 삼성전자를. 자, 국제약품, 그 다음에 조아제약. 그 시간이 어우 십팔 분이네요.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면 보통 요즘에 한 이천 분 정도, 뭐 토탈하면 한 오천, 사, 오천 분 정도가 조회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뭐 짧게 짧게 나가신 분도 계시지만 나름대로 의미 있게 읽었다 하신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은 다 소중하잖아요. 다 이겨내야 돼요. 제가 그 유튜브 프로필에다 그런 얘기를 썼어요. 주식 투자를 왜 하냐고 물어본다면 어, 나 스스로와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고 하거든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그 묘수를 부리지 마세요. 어설픈, 어설픈 성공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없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주식을 한 삼십 년 가까이 하면서 얼마나 많은 그 눈물을 흘렸겠어요. 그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제 방송 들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하는 거죠. 옛날에는 이런 얘기 하고 싶지도 않고요. 제가 옛날에 뭐 한 오백만 원, 개인별로 오백만 원 받고 강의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 제가 그렇다고 뭐 어설프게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방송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새겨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조아제약 괜찮죠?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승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